유하. 자, 오늘 해볼 게임 메이드 오브 스커. 스커의 메이드라는 뜻의 게임으로 공포 게임인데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는 잘 모르지만 여자친구가 납치당해서 남자친구가 이제 구하러 가는 그런 내용이라고 하, 하더라고요. 가뜩이나 이예은은 연인도 없는데 제 여자친구 한번 구하러 가봅시다. 어, 나 기차로 도착했나봐. 내 짐 안 들고 가? 이렇게 개더럽게 하고 나가도 되는 거야? 사람이 이렇게 없냐? 음, 스커 아이슬란드에 도착했네요. 실례합니다. 어, 들어왔다. 그냥 행복하게 살아. <laughs> 아, 씨발, 이런 데 들어오냐고. 전화를 받으세요? 뭐야, 씨발, 나와! 아, 너무 어두워. 내가 이래서 미국 저택을 별로 안 좋아해. 존나 어둡잖아, 그냥. 나야, 토마스. 당신 엘리자베스 맞아?
Thomas! My Thomas! You do not know how wonderful it is to hear your voice. They are no longer themselves, but stalk these halls, attacking anyone that makes a sound. If all of the cylinders are played together on the harmonium, this madness will end. You need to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아휴, 그냥 집에 갈걸. 그냥 기차 여행하고 행복하게 잘 살걸, 진짜. 아, 유인하는 건가 보다. 저걸로, 벨로. 아, 짜증나. 쉬움할걸. 아.
Do, re, mi, fa, sol, la, ti. Oh, uh,
What in all hells? Is that filthy mongrel inside again? Fine. Come here, you mutt.
헐, 나쁜!
Abraham? Abraham!
아빠가 아주 나쁜 새끼네. 해드리는 거야, 이거?
Let me out! For heaven's sake, let me out!
워댕댕이를 건드려. 넌 뒤졌다.
내 이름은 토마스 에반스야.
Henry! Henry Hughes, you must get me out. Hurry! We must get this door open.
토마스라고, 개새끼야. 물러나.
Good. Good. Try again. Harder, man! Throw yourself into it. Wait. No. They're coming. Oh, God, please, no. No, don't do this. Whatever you want, I...
어, 뭐야. 어, 너무 소리 큰데, 너무 소리 큰데, 소리 너무 큰데. 아! 무서워.
아, 못하겠어.
How long have you been there, Uncle?
Oh, don't stop, lass. Go on. I enjoy hearing you practice.
아, 삼촌 목소리 존나 악당
Says you.
Dave, you were just my father's oafish tool.
같네.
Tool, am I?
말 심하네.
What the fuck do you know about it?
얘도 삼촌한테 말 되게 심하게 하네.
And mark me when I say that the only instrument here is you.
아, 집에 가서 그냥 행복하게 살걸. 왜? 알몸이야. 아, 위층에 있을걸. 남자들을 따라가라고? 또 따라가야 돼? 왜 굳이 그렇게 해야 돼? 아, 에바지. 아, 에바지. 이런 게 있어. 뭔 소리 들리는데. 살기 힘들다. 아니, 씨, 아, 숨, 숨, <gasps> 쥐! 막, 이거 아주 그냥, 어? 온 세상 사람들한테 여기 다 있다고 알려줘라, 이 새끼야. 문 닫혔나 보다. 아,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어. 적당히 무서워야 될 거 아니야? 땡땡이 어디 갔니? 땡땡아, 왜 이런 곳에 와? 나 집에 가고 싶어, 땡땡아. 또 이상한 지하 공간으로 왔네. 아. 제비디아의 사이비 교단 편지. 친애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조용한 자들의 고등의회는 여러분을 우리 근원에서 흘러나오는 노래가 가진 힘을 숭배하는 일에 초대하려 합니다. 육신을 가진 허약한 제물을 가지고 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부활의식에 참여하려면 여러분은 제물로 바칠 허약한 거머리들에게 자신을 지킬 수 있도록 조용한 자들의 의복을 입고 오셔야 합니다. 프루던스의 여사제 임명은 형제자매 여러분들을 모인 여러분이 모이는 다음 집회 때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 뭐야, 프루던스가 엄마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내 여자친구가 사이비 교단의 여사제가 된 거야. 주, 그래서 제물을 나로 데리고 온 거지. 그래서 날 부른 거 같은 느낌이야. 이래서 솔로가 최고라는 말인 거지. 무슨 소리야? 헉? 어, 아버지인가? 어. 오, 뭐야, 뭐야.
헉, 불 질러버리나? 어! 그래서 저 여기서 어떻게 해요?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도대체 그 노래하는 게 도대체 뭘까? 어, 이거 뭐야? 이거야? 설마 무기? 존나 마법 부리는 거야, 나? 아니면 머리통 치는 건가? 맞네. 아, 이렇게. 어, 죄송한데 이제 어떡해요? 이제 빨리 꺼지자. 야, 꺼져. 시간이 좀 지나야 사용할 수 있는 건가? 아, 배터리가 있어.